거기에 스타코인 있어요. 분명히 있어.
거꾸로 투성이 얼음지게?
분명히 있어. 엄마가 집에 오고 있대요. 그리고 아빠 친구가 응빈이 아저씨가 방송 재미없다고 유나 집어 던지래요.
네.
들어도 재밌을 거래요.
아니라고 말해요.
아니요, 재밌을 수도 있어요.
하지 마.
아, <laughs> 하지 마? 알았어요. 빨리 와요, 그네. 빨리, 빨리 뛰어와요.
뛰어, 뛰어. 뛰어, 뛰어.
됐어, 됐어. 여기, 여기. 들어가자! 맞죠, 맞죠? 아빠 말이 맞죠? 들어갔죠?
뛰어, 뛰어.
들어갔죠? 음, 여기 하나 있네. 아.
여기 근데 되게 좁은데.
음, 여기는 속도, 속도. 속도가 생명이었어.
그것도 생명? 그 티어제스는 깔끔과 가정은 생명.
아, 그래요? 난 그건 모르겠네. 맞죠? 이것 좀 먹어줘요. 어, 하나, 둘, 셋. 아, 저거, 저거 뒤에 있는 거 먹고 와. 넷. 아이, 저 위에 있어? 아이, 저건 못 먹어. 여보세요? 어! 아유, 잠깐만.
저 저거 일부러 안 봐봐.
아, 아이, 아이, 글로 가면 어떡해요? 여기 스타코인 있는데. 오, 아유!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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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아이유?
아이유 언니 말고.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옳지, 들어가자. <laughs> 들어가자.
아이언.
아이유 언니 말고.
아이언이 엄마 좋아, 아니, 아빠가 좋아한다고 해요.
어. 나는요, 좋은 밤.
어떡해. 아빠가 먹고 와. 제발 아빠가 먹고 와.
먹고 올 거예요. 아우. 아, 나와봐요, 나와봐. 거기 있지 마.
나,
아, 거기 있지 마.
나 밟고 지나가면
아! 왜 갔어? 자, 다시 여기. 자, 올라가. 위로 점프하고. 아, 유나가. 자, 유나가 여기 보세요. 아, 아. 아, 죽을 수 있어.
아,
자, 다시 점프.
점프. 아, 진짜.
아,
아니, 미끄러져요, 저도.
가만히, 아니, 거의, 점프.
점프.
아, 잠깐만.
아이, 아이,
옆으로 살짝 와봐.
살, 살짝?
어, 됐어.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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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씨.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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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점프해. 아니, 그냥 해. 막 해. 막 눌러, 그냥.
아마마마마.
어. 아, 됐다. <laughs> 아, 됐다. 자, 다시. 딱 가서 먹고 올게.
저는 그냥 여기 있을게요.
아.
아빠.
아니, 할 수 있어. 후딱 가서 먹고 올 거야.
자. 아! <laughs> 그래. 좀, 니네 너무 막, 이렇게 막 불꽃을 마음대로 쏘지 말고. 먹었어. 가자. 아! 됐다. 아.
아빠, 근데 우리 언제 아이, 어, 좋은 거 먹으려고 했다가 벌 받았잖아요.
음, 맞아요. 자, 마지막 스타코인 어디 있을까요? 오.
어, 아!
아이고.
아빠, 미안.
아니, 아니. 가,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동글동글.
가, 가, 앞으로 가.
줘?
가야지.
난 이거 못하는데? 잘?
어, 가, 가. 옳지, 잘한다. 가! 쭉쭉 가!
쭉쭉?
거기 있어, 거기 있어. 가, 가만히 있어. 점프, 점프해서 앞으로 가.
점프!
아유, 아유, 아이.
신나서 지금,
안 미끄러져요? 걔는?
네.
아, 진짜? 안 미끄러져, 걔?
음, 이것 봐봐요.
아까는 미끄러진다며.
아니, 그건, 그건 살짝 미끄러진 거죠.
가요, 가.
살짝 미끄러졌다가 안 미끄러졌어요. 그 다음으로는요. 깔리기 싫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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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오! 여기 뭐야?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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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아. 여기 먹, 먹을 거 있지? 먹을 거 있지? 나. <laughs> 자, 저거 버섯 먹어. 오!
아!
오, 놀래라.
어디 보셔서.
저기 위에 방울 있잖아.
방울버섯?
먹어, 먹어, 먹어. 아, 왠지 이 위에 하나 있을 것 같은데?
네.
아닌가?
거기 있잖아요.
아, 있네. 어우, 어우, 유나 아니었으면 못 봤을 뻔했다. 엄마 잘했어요. 나와요, 뭐.
무서워.
아, 먹었다.
난 무서워서 숨어있는 거였는데.
가요, 가. 응, 가요, 가.
어, 얘네 둘이.
갑시다. 아, 잠깐만, 이거. 역시, 이거였구나. 응?
아빠, 토템 아까 이거 이렇게 됐을 때 매달렸어요.
음, 그랬어요.
어느 애. 어, 버섯돌이.
자, 세 번째 판은 숨겨진 길이 어딨나요?
아빠, 버섯돌이.
아, 근데 우리 아이템 뭐 버릴 거 없는데? 에이, 버섯 버립시다.
버섯돌이가 버섯을 주네.
버섯 버립시다.
아니, 그럼 피 너구리 같은 거 주면 진짜 좋을 것 같은데.
음, 이쪽으로 왔구나. 우리가 여기 길을 뚫었었죠?
네. 피 너구리 주면 진짜.
와, 이런 식으로 길이 다 연결된다. 이쁘게. 이건 되게 이쁘다. 되게.